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책 주식 사이트 선제공격동호회 종목분석연구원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 성원파이프 되겠습니다. 우선 종목 분석에 앞서 저희 이챗 선제공격 동호회 오시면 필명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매일 청취하실 수 있고 무료 종목 상담, 진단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제공격은 현재 5곳의 증권 방송을 통해서 유료회원 약 400여 분을 모시고 있으며 그 중에 원금 회복자 10분을 배출했고 3월 원금 대비 100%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회원분들도 배출하는 등 많은 회원분들이 현재 높은 수익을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 팍스넷 3월 베스트 전문가 선정, 슈어넷 3월 신규 회원 가입률 1위를 달성하면서 회원 재가입률 100%에 가까운 기록을 보유 중인 국가대표급 애널리스트가 있는 종목분석팀에 오늘 상담 요청이 들어온 성원파이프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원파이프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 한번 보시면 최고점 1724원 기록한 가운데 급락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상승하지만 21선에 막혀 최저점 432원을 기록한 모습이고요. 저점을 지지삼아 강하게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등락 없이 긴 박스권의 조정을 거치다 최근 들어 매수세가 증가하면서 5일선 타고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 종목 대응 방법으로는 우선 기존 보유자분들 5일선 이탈하지 않는 범위에선 홀딩하시고 손절가 5일선 깨지는 940원 잡고 대응하시길 바라며, 신규 매수자분들 전고점 매물대인 이 부분 강하게 돌파 시 매물대 보시면서 한 손절 라인 970원 정도, 1000원에서 970원 정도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종목 선제공격이 추천해서 4월 초에 추천해서 현재 큰 수익을 낸 종목이기 때문에 선제공격 동호회 오셔서 함께 종목 조언 받으시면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체 선제공격 동호회 오시는 방법 말씀드리면 포탈 사이트에서 이챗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 먼저 하신 이후에 우측 상단에 동호회 클릭하시면 동호회 찾기가 나오는데요. 이 동호회 찾기에 동호회명 선제공격 넣어주시고 찾기 버튼 누르시면 총 3개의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맨 위에 위치해 있는 선제공격 동호회를 클릭해서 들어오신 다음 선제공격 동호회에 가입하신 후 대화방 클릭하시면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무료로 청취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셔서 선제공격과 함께 높은 수익률 랠리에 동참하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